마지막 관리하려고요. 붙였는데요. 제가 잘 붙이네요. 이거를 빨리 올려야 돼요. 어우, 아, 개운해. 안녕하세요. 피부일타 민원장입니다. 이영애님 영접하려고 지난주에 울트라 클리어 리투오 셀프로 했고요. 모공은 어느 정도 해결이 된 것 같은데요. 이제 곧 행사가 내일로 다가와서 마지막 관리하려고요. 행사에 가면 보통 긴장을 하고 좀 긴장을 하면 표정이 어색해지잖아요. 제 표정이 요새 조금 이렇게 어색한 이유는 생각해보니까 엠페이스 한 지가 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자연스러운 표정을 지을 수 있게 도와주는 근육층 리프팅 엠페이스를 받을 거예요. 물론 저는 강의할 때 이제는 긴장을 하진 않는데요. 진짜 절대로 이영애님 때문은 아니고 외국에서 의사 선생님 이백 분, 그리고 한국 의사 선생님 백 분, 이렇게 삼백 명 앞에 선다고 하니까 조금 긴장이 되긴 하네요. 진짜 절대 이영애님 때문 아니에요. 이게 엠페이스 얼굴에 붙이는 패드인데요. 이 붙이는 패드를 보시면 고주파는 전체 면적에서 다 나와요. 근데 우리 그 근육층 리프팅 해주는 하이패스, 엠페이스의 진짜 효과죠. 그 효과는 이 안쪽에서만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잘 붙여야 효과가 좋습니다. 사실 이게 굉장히 정교하게 만든 장비라서 대충 붙여도 어느 정도 결과가 잘 나오긴 합니다. 근데 당연히 비싼 장비니까 최적의 결과를 내야겠죠. 그래서 근육의 모양을 잘 보고 붙여야 되는데요. 노하우를 전부 공개하긴 어려워서 붙이고 뵐게요. 붙였는데요. 제가 잘 붙이네요. 벌써 올라온 것 같지 않아요? 이제 시술 시작할 거고요. 저는 늘 말씀드리다시피 강하게 빨리 올리는 거 추천드립니다. 이게 고주파, 이게 하이패스. 이거를 빨리 올려야 돼요. 어우, 진짜 백으로 시작해요, 저는. 어우, 누, 누워야 될 것 같아. 이게 제가 움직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얘가 운동시켜주는 거예요. 오, 처음 하시면 어, 어떡해요 막 하시는데 한 두 번째나 세 번째 오시면 막 빨리 먼저 올려달라고 하세요. 저도 진짜 지체 없이 백 퍼센트까지 올려서 하고 있고, 이게 초반에는 약간 어색하긴 해요. 보통 일, 이 분 이내로 그냥 진짜 자연스러워지고요. 한 중간에는 약간 진짜 졸음도 좀 오고 그래요. 이 시술로 비대칭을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. 내 메인 고민이 비대칭이다 하면은 일 차부터 잡아드리고, 그런 게 아니면 저는 그냥 한 삼 회차까지는 일단 양쪽을 좀 같이 이렇게 최대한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경과 보면서 조금씩 맞춰드리는 편이에요. 이게 비대칭을 개선한다라는 거는 사실 한쪽을 약하게 해서 맞추는 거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한쪽을 조금 포기할 것인가, 그러면서 비대칭을 맞출 것인가, 그거를 좀 고민해 봐야 된다는 거죠. 이게 누워서 하는 영상도 좋네. 막 눕방 이런 것 같아요. 너무 편한데?
가끔씩 이게 붙이기만 하니까 너무 편한 거 아니냐 하시는데 솔직히 맞긴 맞아요. 인정하는데, 근데 이게 또 붙이는 스킬이 되게 중요하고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. 이게 근육을 딱 보고 알 순 없잖아요. 표정을 짓고 만지고 이러면서 근육을 파악해서 최대한 정확하게 붙이는 게 효과가 잘 나오는 지름길입니다. 진짜로 제가 회사한테 맨날 이거 좀 싸게 좀 해서 많은 분들이 좀 경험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진짜 해요. 근데 회사한테 안 먹혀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강도를 최대한 빨리 올려서 세게 세게 받는 거 추천드려요. 이게 업체에서는 좀 감성 있게 부드럽게 안 아프게 편하게 받아라 하는데요. 아니, 효과가 있어야지 무슨 감성이에요. 그렇지 않아요? 사실 엠페이스 하면 이분이 얼굴이 큰지 작은지 사실 다 알 수 있어요. 이게 딱 정해져 있잖아요. 그래서 이게 했는데 얼굴이 남으면 얼굴이 좀 큰 거예요. 저 남았어요? <laughs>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피디님 지금 이거 몇 분 한 걸로 떠요?
지금 십사 분 삼십오 초.
그러니까 지금 삼분의 일밖에 안 했는데 이제는 편해요. 근육 운동할 때 막 빡세게 하면은 되게 끝나고 기분 좋잖아요. 막 어, 운동 잘 먹었다 이런 거 있잖아요. 딱 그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막 예를 들어 우리가 아령을 사 킬로그램를 들어. 첫 세트 때는 좀 힘들어. 근데 두 세트, 세 세트 하면 별로 안 힘들잖아요. 그때부터 똑같아요. 이게 처음에만 좀 그렇지 이 정도 시간만 돼도 진짜 편해요. 그냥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마음의 안정을 얻으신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아쉬워. 이게 진짜 하는 소리가 아니고요. 이쯤 되면은 이십 분 더 하고 싶어요. 정말로. 진짜 더 하고 싶은데, 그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. 아, 그러면은 원장님 좀 이십 분만 더 해주세요. 어차피 이거 한번 붙인 거잖아요. 저도 그 생각을 했거든요. 아, 이건 나는 무조건 사십 분씩 해드려야겠다. 근데 다 막아놨어요. 이십 분을 더 할 거면 <laughs> 이걸 하나 더 가서 또 붙여야 돼요. 너무하죠. 이거 보시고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저는 다른 병원보다는 이걸 조금 아프게 해요. 세게 해요. 이게 막 그런 진짜 뭐 아픈 느낌은 아니거든요. 강제로 갑자기 올려주는 딱 그런 느낌이긴 해요. 그래서 좀 불편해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거 아파서 못 받는 분들은 진짜 없긴 하죠. 아, 개운해. 이렇게 엠페이스 시술이 끝났는데요. 방금 우리 직원이 저보고 삐에로 같다 그래가지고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
삐에로 같아.
<laughs> 진짜 이게 잘 올라가고 한번 내일 우리 이영애님 보면서 효과가 있나 보겠습니다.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. 덴서티 행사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